아이고, 때가 지긋해서 배가 고프나 보다.
아니 근데 여기는 무슨 식당이 안내하는 직원도 없고 이거 뭐예요 이게?
아니, 글쎄. 아이고, 사람은 없고 왜 기계 뭐 저거이 뭐야, 기계만 덜렁은 있네.
아, 맛있겠다 맛있.
아이고, 배고파 언니.
그래 그래요 그래요.
아, 가만히 있어요.
일단 저게 뭐가 하는 거기 같긴 한데 저게 뭐냐 저게 저런 거 본 적 있니?
어, 직원,
아 왔네 왔네 왔네.
아이고, 사람이 왔네.
어?
그런데 왜 손만 까딱까딱한디야?
뭐, 어, 어, 지금 나왔어요.
오, 뭐 표가 나왔네. 주문표 아니요, 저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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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잠깐만.
오,
저.
아니 근데 보니까 직원은 없는데 이 사람들은 계속 밥을 먹고 있고 이게
그러게. 근데 저거 뭐 하는 것인가?
그러게.
만난 것도 많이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 저것이 뭐 하는 것일까?
파주대가 너는 이거 본 적 있니?
아이고, 저번에 햄버거집에 갔더니 요 기계만 덜렁하니 있고 사람은 없더라고.
음, 음,
그래갖고 이걸 어떻게 하는가 해갖고 무서워갖고 가서 한번 눌러보려고 가갖고 고장 날까봐 못 누르고
음.
어,
그냥 왔어.
나라, 나라도 그랬겠다, 나라도 그랬겠어.
그래, 그래,
그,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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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당가 키우고 먹은 간에
응.
그래.
배고프니까
예.
어, 그,
일단 이거 주문이나 해보자, 이거.
그래요.
그러면,
우리 주문해봐,
그래요, 그래요,
여,
그럼.
그래요,
그러면
응.
그래.
영국 때 네가 한 살이라도 네가 해봐, 네가, 네가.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내가 영어는 할 줄 알지. 기계는 안 돼. 나 만지기만 하면 막 망가져.
음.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그러면 언니 내가 한번 눌러볼게. 어떻게?
파주댁 할 수 있겠어?
아, 한번 도전 한번 해볼게. 할 수 있나 못하나? 어.
그럼 우리 할맨저스 여기서 한번 하러 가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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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도전하 가자. 출발.
그래요. 오케이. 그런데 어디를 먼저 눌러야 될까?
봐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눌러볼까?
오, 어이구, 어이구, 이- 이거.
어이구. 어, 뭐, 뭐가 이렇게 그냥 갑자기 번쩍한디야.
뭐라고 써있는겨 여기 위에?
아이고, 매장에서 식사합시다라고 써졌네.
그리고 이건 이건 뭐야?
몰라, 테이크 아웃이라고 써졌는데.
여, 영국대가 테이크아웃이 뭐단가 이게?
응.
테이크아웃? 아, 영어, 영어죠?
응.
어.
영어는 나죠?
음.
테, 테이크아웃라는 말은 그, 그 식당에서 먹는 거 아니고
응.
응.
밖에서 음식 가지고 나갈 수 있게 포장, 포장,
아, 아, 포장.
포장, 포장, 포장. 포장.
포장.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먹을 거니까 요거 매장에서 식사 한번 하면 되겠네.
아, 예. 언니는 뭐 먹을 건데?
일단 매장에서 식사를 해야 되잖아.
매장에서. 어. 그러면 여기를 한번 눌러볼까?
한번 터치.
아이고, 무서워라.
어, 터치. 어, 좋네요.
아이고, 맛있는 거 많이 있네. 언니는 뭐 먹을 건데?
나는 그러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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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있어보자.
다시 요거 그냥 요거.
더블 패기 터 더블 패티버거라고 써졌는데.
글씨를 이렇게 잘게 써놔갖고 이거.
더블 패티 버거.
음, 안 보여 잘.
나는 이거 그냥 이거 더블 패티버거 먹을래 그래.
그러면 언니는 이거 먹고 그래 우리 언니 먼저 시켜드려.
응. 응.
어?
<gasps> 우와.
게임도 뭐가 나왔어요?
세트는 또 뭐냐 세트는.
어이구.
세트 버거만 말고 다른 감자튀김,
어? 응?
네.
음료수 같이 묶어서.
아이고, 그러면 쎄.
그 세트로 산다 세트로.
세트,
어.
아.
세트,
네.
세트 더블 패티버거 세트 사줘.
세트. 어,
이거 세트?
아, 그거 사줘.
아이고, 눌러보자.
오, 터치도 잘했어요.
아이고, 감자튀김도 나오고 양파도 나오고 치즈 스택도 나오고.
오, 많이 있네요.
뭐, 이것도 골라야 되는 거야?
아이고, 어이구, 여기서 세트가 아닌가 이거는?
그러면 나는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감자튀김 골라줘. 감자튀김.
감자튀김.
그러면 여기를 눌러야 돼?
터치야.
자, 터치?
터치, 터치 한번.
아이고, 한번 해보자.
어, 또 음료수?
<gasps> 와, 주스?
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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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
네.
한번 눌러볼게.
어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아이고, 맛있겠다. 뭐, 예.
야, 야들아, 야들아, 여기 여기 뭐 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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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보면 장바구니 추가 있다 이거.
아이고, 그러면 장바구니에 담아서 가라는겨?
이
그럼 바구니에 넣어주나 보자. 한번 눌러봐.
한번 눌러볼까?
그래요.
아이고, 눌러보자.
어!
아, 그런데, 어머나, 이게, 이게 다 나왔네, 이제.
돈 찍혔네. 돈 찍혔어. 아.
이제 저, 제 거는요.
아이고, 어, 이렇게 하는구나. 그럼 영국이, 영국인은 못 먹을 때.
그래, 파주 영, 영국이 것도 하나 시켜줘. 어?
저는요, 그 베이컨 버거 세트로요.
아이고, 한번 눌러보자.
아, 여기 세트가 나왔네요.
아이고, 어, 이 세트가 이렇게 좋구나.
그래요.
어,
근데 라지 세트는 또 뭐여?
오, 이건 또 뭐죠? 라지는 크다는 얘기인데 아주 배고파서 이거 라지 세트 한번.
어, 어, 큰 걸로 먹어.
그래요.
한번 눌러보고, 아이고,
우와, 감자튀김도 하나 좋아요.
추가? 아이고, 한번 눌러보자.
그 다음에
아이고, 커피 한 잔 주문해보자.
아까 이거 장바구니 추가 요거 요거 누르면 되겠네. 요거 요거 요거.
야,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이거랑, 아, 이제는 또 됐네. 아이고, 그런데 엄청 비싸네.
아, 그러면요, 제가 제가 바꿀게요.
예. 그럼 뭘로 바꿀 거야?
제, 제가 세트는 아니고요.
예. 예.
그냥 베이컨 버거 하나만 먹.
야, 그냥 먹어. 그거 바꾸는 게 더 힘들어. 그냥 먹어.
그래?
그래요. 나도 복잡하구만은.
아휴, 이걸.
바꾸, 바꿀 줄 몰라요?
어. 아, 그래요. 바꿀지를 잘 모르니까 그냥 주문한 대로 먹, 먹어야 돼.
예. 그냥 비싸게.
예.
그래.
어, 비싸도.
근데 아니 바꾸려면 뭐 먹는다고?
그냥, 그냥 베이컨 버거.
요거랑 요거 이러 음.
어머나.
어떻게 땡겨?
아이고.
나는 몰라.
아이고.
굶어 죽겠뇨?
어, 어, 언니가, 언니가, 아이,
나는 먹은 것 같아. 나는 배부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맛있는 거를, 어.
나는 안 먹어도 되겠어. 니들 먹고 와.
아, 진짜요? 면 문법적으로 안 맞아요.
어,
One 빠져야 돼요. 그냥 just ten minutes 하면 그냥 십 분, 단지 십 분 그런 뜻인데요.
음,
문법적으로 그 one 아니면 a 넣으면 안 돼요.
원, 아.
그래서 효리 씨도 보고 있으면 제가 개인 과외 해드릴 수 있어요.
<laughs> 어, 제주도 가서 가르쳐야 되는데.
네. <laughs> 좋아요. 이 just